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고전프라 그 미니 풀백 시리즈 고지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팔십 년대 어릴 때는 이 칙칙 굴리면 입에서 불 나오는 그런 고지라 참 좋아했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슝 가기도 하고 형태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눈 부리부리한 그런 고질라고요. 여기 등 번쩍번쩍 하면서 방사능 쏘고 있습니다. 그 끝에는 또 고질라 스티커를 또 붙여놨네요. 여기 이게 에스디이기 때문에 미니 킹기도라도 또 그려져 있어요. 킹기도라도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건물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화염이 아마 발사가 될 거예요. 등의 스위치로 발사도 되고 이렇게 주행도 되고, 어, 이걸 부-, 누르면 건물도 넘어뜨리기도 하고 킹기도라도 넘어뜨리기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놀려, 놀, 이렇게 놀게끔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고지라다운 칼라로 되어 있네요. 하나의 그 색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들, 고지라 다리. 아, 런너는 뭐 비닐 제거하고 좀 자세히 보도록 하죠. 그리고 자, 설명서. 설명서도 살짝 색이 바랬는데요. 고지라 상당히 귀엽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고지라는 상당히 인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미사일 발사되는 또 이 미사일, 이거 화염이 되어 있지만 여러 가지 그 미사일 형태로 바꿀 수도 있죠. 조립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런너를 보겠습니다. 역시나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어요. 그때 당시 제가 어릴 때 이 고질라도 사서 만들어 봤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귀여웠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시간이 좀 나면 도색을 다시 해서 그 완성된 모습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일단 조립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서에는 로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재밌는 게 여기 그 괴물 머리같이 되어 있는 거 또 발사가 되고 작은 주먹도 되어 있고요. 고질라 입에서 주먹이 발사된다는 그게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느러미 발사장치 되어 있고요. 킹기도라. 킹기도라는 재밌게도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앞뒤 이 그 따로 조립하는 게 아니고요. 통짜로 되어 있고 날개 하나 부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같은 거, 튼실한 다리, 그리고 디오라마식. 어, 이 건물은 접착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이 건물을 살짝 올려놓고 미사일로 발사해서 무너뜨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스티커. 어, 요 고지라라고 표현된 거는 드라이버에다가 붙여주는 스티커고요. 이거는 건물, 반다이 건물인가 봐요. 반다이를 그냥, 어, 화염으로 무너뜨리는 또 재밌는 발상인 것 같죠. 요즘 프라모델에서는 거의 사라져버린 이 미사일 발사장치죠. 이 스프링 하나 또 딱 넣어줘가지고 뭔가 발사가 되는 그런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 끝에도 그냥 딱 끼우는 게 아니고 끼워서 돌려서 웬만해선 잘 안 빠지게, 어, 조립해 주는 게 중요했었죠. 그리고 요 그 미니 시리즈의 재밌는 중, 재밌는 점 하나가 각 캐릭터의 특성을 잘 살려서 그 뭔가 좀 포인트를 줬다는 게 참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고질라 같은 경우에는 요런 화염 발사 장치가 들어있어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히 테스트를 해볼게요. 끼워주고 여기를 발사 장치를 눌러주면 <laughs> 멋지게 발사가 되는 그런 장치입니다. 아마 요게 방사능 그 느낌이라서 몇 번씩 아이들이 가지고 놀았을 것 같아요. 고지라 여기 팔하고 다리는 그 조립법이 각각 틀립니다. 다리는 여기 이 부품을 이용해 가지고요. 안쪽에서 고정하는 부분을 만들어 줘야 돼요. 이렇게 딸깍 끼워지는 느낌이 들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다리를 걸칠 수 있는 부품이 생깁니다. 그래서 앞다리 이쪽 하고요. 뒷다리 부분을 그리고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조립해야 되는 부-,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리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큼지막해서, 어, 굉장히 도톰한 그런 귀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다리가 이렇게 앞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자, 팔은 그냥 쑥 끼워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대신 부러지지 않게 좀 조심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살살 돌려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축축 처지지 않고 방향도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지라의 머리 쪽에 여기 화염 발사장치를 끼워주고요. 여기 풀백은 엉덩이 쪽에 이렇게 위치해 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 메탈 파츠 들어있는 바퀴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요. 반대쪽을 결합을 해줍니다.
벌써 막 귀여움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고지라. 아, 조형을 정말 귀엽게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 지느러미는 간단하게 이렇게 커지면서 작아지는 쪽으로 꽂아주시고요. 꼬리, 여기 기어박스 아랫부분 있죠? 아랫부분을 이렇게 덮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꼬리도 이렇게 몸을 감싸듯이 결합을 해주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조립이 됐죠? 자, 이런 형태로 되네요. 입이 좀 뻥 비어 있으니까요. 여기 어, 방사능 미사일을 껴주겠습니다. 하고 제 꼭대기에 있는 부분이 미사일 어, 버튼이 되고요. 짱 발사가 됩니다. 아, 어린이들은 이거 만들면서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그리고 다리를 주행할 때는 다리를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밀었다가 놓으시면 이제 미니카처럼 뒤로 당겨줬다가 슝. <laughs> 제법 귀엽게 잘 굴러가는 것 같으네요. 그리고 고질라의 최대 라이벌 킹기도라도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재밌는 게 눈 표정이 다 틀려요. 얘는 약간 울고 있는 표정이고, 얘는 화난 표정이고, 얘는 멍한 표정입니다. 날개는 껴주시면 되고요. 조그만 꼬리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록으로 들어있는 미니 캐릭터들이 상당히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본캐도 좋지만 이렇게 미니 캐릭터도 상당히 좋습니다. 고지라도 놓고요. 여기 이제 미니 베이스 같은 건물들도 이렇게 세워놓고요. 건물은 이렇게 넘어가게끔, 미사일 발사되면 넘어가게끔 부착하지 않게 그냥 둡니다. 또 킹기도라가 있는 위치도 있고요. 그래서 미사일을 끼워서 자, 킹기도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상당히 만들면서 아기자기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가 뭔가 좀 다른 시리즈도 기대하게 되고, 아, 다음 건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 뭔가 좀 재미있는 뭐가 있을까. 그리고 이 고지라의 상대로 킹기도라도 이렇게 또 따로 발매가 됐습니다. 이 제품도 굉장히 재밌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요. 어, 지금 발매해줘도 상당히 좀 즐겁게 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금형은 뭐 어딘가에 또 잠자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또 오래된 그 팔 호 챗맨 시리즈 고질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네요. 즐거운 주말 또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캉!